초월담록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니체의 위대한 지혜를 탐험하는 여정 차라투스트라는 이렇게말했다. 그 열두 번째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자기 극복을 위한 치열한 내면의 투쟁을 상징하는 전쟁과 전사들에 대해 이야기했습니다. 오늘은 그 전사들이 반드시 피해야 할 거대한 적, 바로 제일 부의 새로운 우상에 대한 차라투스트라의 날카로운 경고를 함께 들어보겠습니다. 새로운 우상이란 무엇인가? 차라투스트라는 그의 형제들에게 이렇게 말하며 이야기를 시작합니다. 어딘가에는 아직도 민족들과 가축대가 있다. 그러나 우리에게는 나의 형제들이여, 여기에는 국가가 있다. 그리고 그는 묻습니다. 국가? 그것이 무엇인가? 자, 이제 내게 귀를 열어라. 이제 나는 민족들의 죽음에 관한 나의 말을 너희에게 들려주리라. 차라투스트라에게 국가는 신이 죽은 자리에 새롭게 들어선 우상입니다. 그리고 이 새로운 우상은 모든 차가운 괴물들 가운데 가장 차가운 괴물이라고 불립니다. 이 괴물은 차갑게 거짓말을 하며 그 입에서는 다음과 같은 거짓말이 기어 나옵니다. 나, 국가가 바로 민중이다. 차라투스트라는 이것이 명백한 거짓이라고 단언합니다. 진정한 민중을 창조한 것은 창조자들이었습니다. 그들은 민중 위에 신념과 사랑을 걸어두었고 그렇게 삶에 봉사했습니다. 하지만 국가는 다릅니다. 국가는 다수를 위해 함정을 파고 그것을 국가라고 부르는 파괴자들입니다. 그들은 민중 위에 칼 한 자루와 백 가지 욕망을 걸어둡니다. 민족 고유의 관습과 법률이 살아있는 곳에서는 국가가 이해되지 못하고 오히려 악마의 눈처럼 법과 관습에 대한 죄악처럼 미움을 받습니다. 가장 차가운 괴물의 거짓말. 이 새로운 우상 국가는 모든 언어로 거짓말을 합니다. 각 민족은 자신들만의 선과 악의 언어를 가지고 있지만 국가는 그 모든 언어를 도용하여 거짓을 말하고 그가 가진 모든 것은 훔친 것입니다. 심지어 그 내장까지도 거짓되다고 차라투스트라는 말합니다. 국가의 등장은 죽음의 의지를 가리키는 징표이며 죽음을 설교하는 자들을 부르는 손짓입니다. 왜냐하면 국가는 바로 잉여 인간들을 위해 고안되었기 때문입니다. 너무나도 많은 자들이 태어난다. 잉여 인간들을 위해 국가가 고안된 것이다. 국가는 이 너무나도 많은 자들을 교묘하게 유혹하여 삼키고 씹고 되씹습니다. 이 괴물은 이렇게 포효합니다. 지상에 나보다 더 위대한 것은 없다. 나는 신의 질서를 잡는 손가락이다. 그리고 이 괴물의 발밑에는 귀가 길고 눈이 먼 자들뿐만 아니라 위대한 영혼들까지도 무릎을 꿇게 됩니다. 국가는 영웅과 명예로운 자들을 자기 주위에 세우고 싶어 합니다. 그들의 미덕과 자랑스러운 눈빛을 사들여 그 빛으로 자신을 치장하기 위해서입니다. 잉여 인간들의 아기 다툼. 차라투스트라는 우리에게 이 잉여 인간들의 모습을 보라고 말합니다. 그들은 발명가들의 작품과 현자들의 보물을 훔칩니다. 그리고 그들의 도둑질을 교양이라고 부릅니다.
모든 것이 그들에게는 병이 되고 재앙이 됩니다. 그들은 항상 병들어 있으며 자신의 쓸개즙을 토해내고 그것을 신문이라고 부릅니다. 그들은 서로를 개걸스럽게 먹어치우지만 정작 자기 자신조차 소화하지 못합니다. 그들은 부를 얻지만 그로 인해 더욱 가난해집니다. 그들은 권력을, 무엇보다도 권력의 지렛대인 많은 돈을 추구합니다. 이 무력한 자들의 모습을 보십시오. 보라, 이 날쌘 원숭이들이 기어오르는 것을. 그들은 서로를 밀치며 기어오르다가 진흙과 심연 속으로 끌려 들어간다. 모두가 왕좌를 향해 안간힘을 씁니다. 마치 행복이 왕좌에 앉아있기라도 한 것처럼 말입니다. 그러나 종종 왕좌 위에는 오물이 앉아있고 또한 종종 왕좌가 오물 위에 놓여 있습니다. 국가로부터의 탈출. 차라투스트라는 이 모든 우상 숭배자들이 역겨운 냄새를 풍긴다고 말하며 그의 형제들에게 절규합니다. 나의 형제들이여, 너희는 그들의 아가리와 욕망의 악취 속에서 질식하고 싶은가? 차라리 창문을 부수고 넓은 들판으로 뛰어내려라. 그는 잉여 인간들의 우상 숭배로부터, 이 인간 재물의 증기로부터 벗어나라고 촉구합니다. 위대한 영혼들을 위해 대지는 여전히 열려 있습니다. 고독한 자와 둘만의 삶을 위한 빈터는 여전히 많이 남아있으며 그 주위에는 고요한 바다의 향기가 감돌고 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차라투스트라는 가장 중요한 비밀을 드러냅니다. 국가가 끝나는 곳, 바로 거기서 비로소 잉여 인간이 아닌 인간이 시작된다. 거기서 필요한 자, 유일하고 대체 불가능한 자의 노래가 시작된다. 바로 그곳, 국가가 끝나는 저편에서 우리는 무지개와 위버멘쉬의 다리들을 볼 수 있는 것입니다. 니체의 의도. 국가라는 우상을 넘어서. 새로운 우상에서 니체는 신의 죽음 이후 그 빈자리를 차지한 근대 국가를 가장 위험한 우상으로 지목합니다. 그는 국가가 민중이라는 이름으로 개인의 독창성과 자유를 억압하고 모든 것을 획일화하며 인간을 단지 권력과 부를 추구하는 무력한 잉여 인간으로 전락시킨다고 통렬하게 비판합니다. 따라서 이 장은 국가라는 거대한 시스템의 폭력성과 허위성을 폭로하고 그로부터 벗어나라고 촉구하는 강력한 개인주의 선언입니다. 니체에게 진정한 인간, 즉 위버멘쉬로 나아가는 길은 국가라는 우상이 끝나는 지점에서 고독을 감수하고 자신만의 가치를 창조하는 필요한 자의 삶을 통해서만 열릴 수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니체의 사상을 이해하는 데 깊이를 더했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댓글을 통해 여러분이 생각하는 새로운 우상은 무엇인지 자유롭게 나눠주시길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차라투스트라의 여정을 따라 시장의 파리들에 대하여라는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